힘이 샘솟아 다시 숨 다시 솜사려 수색하다. 샘송 수속 샘송 수속 식산업. <laughs>
유튜브에 대한 고충을 좀 같이 또 얘기도 어떻게 보면은 같이 동기잖아요.
음.
저보다 먼저 시작하셨고 굉장히 구독자가 많으신데 좀 그런 고충 같은 게 궁금해요.
네. 다음부터 유튜브 고충에 대해서 질문하고 싶으시면 맥주 <laughs> 좀 나를 치용해 주세요. 아니 왜냐면 많은 분들이 유튜브 하면 다 막 돈 벌고 막 엄청 잘 나갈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아시잖아요.
맞아요.
예, 유튜브로는 돈이 안 됩니다. 여러분 돈 벌려고 유튜브 하시면 절대 안 되고, 저도 그냥 제 컨텐츠를 계속 쌓고 싶어서, 그리고 조금 더 시청자분들이랑 뭔가 접점을 만들고 싶어서 음.
맞아요.
유튜브를 계속 하고 있긴 한데 조회수가 잘 안 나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항상 티비 보면서 궁금한 게 항상 정장 입은 모습밖에 제가 못 봐서 왠지 휴일에도 저 이렇게 입으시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실 것 같은 <laughs> 평상시에 그 패션은 어떠세요?
네. 네네네. 네. 네, 좀, 네. 이러고 장, 자전거 타면 정신병자죠.
<laughs> 아니 상상 속에서 그냥 일반 룩을 입은 앵커님의 모습이 상상이 안 돼요.
<laughs> 네. 네네. 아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네.
심지어 그 밖에서 만나면 저희 같은 회사원인데도 음. 서로 못 알아보는 경우가 있어요.
어머.
저 되게 캐주얼하게 입고 다니거든요.
어, 어떤지 궁금하다.
약간, 약간, 아니, 그러니까 되게 철없이 입고 다녀요.
아, 그냥 뭐.
제가
어, 어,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지난 주말에 찍은 사진인데
헉, 음. 어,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요?
이런 거, 네.
아, 앵커님 분들도 다 사람이시구나.
밖에 나가서는 되게 프리하게 입고 다녀요. 네, 운동하시고.
어, 프리하게요?
아, 죄송합니다. 캐주얼하고 프리하게. 예.
아, 네.
예, <laughs> 나이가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럼 방송에 거의 올인을 하시는 건데 또 이제 외모도 되게 좋으시고 목소리도 좋으시고 어, 근데 저는 제가 본 어, 이거 다른 경제방송인 죄송한 말이지만 제가 본 <laughs> 경제방송 중에서는 롱앵커님이 제일 준수, 그러니까 막 연예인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엘리트하다.
네네. 아니, 아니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네. 네. 네.
그래서
머, 머니투데이 방송만 보시죠? 다른 방송 안 보시고.
아니에요. 저 한국경제도 보고요.
아, 네.
다 봅니다. 다 보는데 그래서 뭐 아홉 시 뉴스 같은데 욕심은 없으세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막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같은 거?
네. <laughs>
아, 저 그러니까 한 십이 년 전에, 그러니까 그냥 그저 아나운서 지망생이었을 때는 당연히 목표가 뭐 지상 삼, 지상파 삼, 사 들어가는 게 목표긴 했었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제 계기가 돼서 이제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이제 어떤 경제 방송을 맡게 됐고, 지금은 제 분야에 있어서 나름대로 이제 전문성을 갖춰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쪽으로는 별 미련이 없어요.
네. 음. 네. 오.
오히려 제 분야에서 조금 더 제 입지를 이렇게 확실히 하고 싶다라는 그런.
<laughs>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그래도 앵커님을 찾아왔으니까 저도 하루에 거의 한 시청자분들한테 백 개 정도 기사를 읽어드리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진짜요?
네, 한 백 개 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장중에 뜨는 기사를 계속 읽어드리는데 전문적인 앵커님을 만났으니까 또 이거를 한번 대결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물론 제가 지겠지만 <laughs> 일단 틀려도 끝까지 읽고 몇 개 틀렸는지를 체크를 해보는 걸로 한번 대결해보는 게 어떨까요?
오. 네네. 아, 되게 부담되네요. 네. 저는 잘해야 본전인 거잖아요.
<laughs> 저 이게 기사를 무작위로 뽑았어요.
<laughs> 네, 부담됩니다. 네.
앵커님부터 먼저. 잘하시는 분이 먼저 해야지.
그냥, 그냥 읽으면 되는 거죠?
네, 하겠습니다.
저 평소에 하듯이.
시작!
아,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하락했습니다. 은행연합회는 지난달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가 삼월보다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영 점 팔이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는 지난해 유월
영 점 팔구 퍼센트로 하락한 뒤 십일 개월째 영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멋있다.
뭐 그렇습니다.
근데 한 개 틀리신 거 아시죠?
아, 진짜 여기, 여기, 아, 맞아, 맞아.
금리로가 금리를. <laughs>
이럴 때는 여러분 이제 전문가와, 어, 아마추어의 차이는 전문가는 틀리면 그냥 넘어가고 <laughs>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어, 그렇습니다. 네.
와, 근데 지금 깜짝 놀란 게요. 이렇게 옆에서 생으로 읽는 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 멋있네요.
네. 아, 그래요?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딱 뉴스가 떴다.
네.
그러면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하락했습니다. 은행연합회는 지난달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가 삼월보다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영 점 팔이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는 지난해 유월 영 점 팔구 퍼센트로 하락한 뒤 십이 개월째 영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전혀 악센트도 없고 이제 그냥 이제 읽는 건데 너무 긴장돼가지고.
아니에요. 잘하셨어요. 입사하세요. 앵커, 앵커로.
<laughs> 무슨 소리 하세요?
네.
더 잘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신데.
아, 되게 근데 이게 좋으신 것 같아요. 발음이.
아, 그래요?
네, 잘 들려요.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저 다음 게 있죠? 하겠습니다.
네네. 이거는 그때
근데 이런 거 안 해보셨죠? 일반인이랑 발음 대결.
아니, 그리고 이런 <laughs> 얘기를, 아, 여러분들 이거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얘기를 할 일이 세상에 살면서 몇 번이나 있겠어요. 아, 여러분 보시면 진짜 숨 막힐걸요? 네.
저는 앵커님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이거는 주식 병아리님이 먼저 하시면 안 돼요?
아, 저부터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저 한번 처음 해볼게요. <clears throat> 스위스에서 오셔서 산새들이 속삭이는 산림 숲속에서 숫사슴을 샅샅이 수색해 식사하고 산속 샘물로 세수하며 사는 서른세 살 샴쌍둥이 미세스 스미스 씨와 미스터 심슨 씨는 샘송 설립 사장의 회사 자산 상속자인 사촌의 사돈 김상속 씨의 숫기 있고 송글송글한 숫섹시 샘송 소속 식산업 종사자 김산술 씨를 만나서 샘송 살사 소스와 슥슥 샥샥 샷샷이 비빈 것과 스위스산 소세지를 전 스위스에서 온 스미스 씨 이야기.
도대체 스미스 씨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굳이 이런, 예.
아, 너무 재밌네요.
되게 잘 읽으시네요.
아, 좀 몇 개 틀렸어요.
아, 그래도, 네.
근데 이거를 이제 뉴스를 진행하시는 앵커님은 어떻게 읽으실지 너무 궁금하네요.
제가 졌습니다.
아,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준비되시, 되셨으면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
알겠어요. 잠시만요.
<laughs>
스위스에서 오셔서 산새들이 속삭이는 산림 숲속에서 숫사슴을 샅샅이 수색해 식사하고 산속 샘물로 세수하며 사는 서른세 살 샴쌍둥이 미세스 스미스 씨와 미스터 심슨 씨는 샘송 설립사장의 회사 자산 상속자인 사촌의 사돈 김상속 씨의 숫기 있고 송글송글한 수섹시 샘송 소속 식산업 종사자 김산수 씨를 만나서 샘송 수산물 운송수송 수색실장에게 스위스에게 숫사슴을 샅샅이 수색했던 것을 인정받아 스위스 수산물 운송수송 과정에서 상해 삭힌 냄새가 나는 수산물을 수색해내는 샘송 소속 수산물 순송수속 수색사원이 되기 위해서 살신성인으로 쉴 새 없이 수색하다 산성수에 손이 산화되어 수술실에서 수술하게 됐다는데 쉽사리 수술이 잘 안 돼서 심신에 좋은 산삼을 다려 추르륵 들이켰더니 힘이 샘솟아 다시 숨 다시 솜사려 수색하다 샘송 수속 샘송 소속 식산업 종사자 임원들에게 <laughs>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하는 일이 아니고요.
아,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아니요, 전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아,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일부러. 아, 정말. 아, 여러분, 이건 제가 이겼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이런 거를 맨날 이제 읽으시는 거 아니에요?
오늘 그래봤습니다. 아, 이런 건 읽지 않아요. 네. 말이 되는 걸 읽지.
그 매일 보는 방송의 앵커님을 만난 게 저는 솔직히 뭐 비티에스 만난 것보다, 아, 정말이에요. 정말 뻥 아니고요.
솔직히 이게 지능적 안티라는 거죠.
<laughs> 아니, 아니, 진짜요.
네. 여러분, 악플 다세요.
아니, 그 왜냐면 저는 비티에스에 진짜 관심이 없고 그 제로 모멘텀으로만 생각되는 아이돌이어가지고 진짜 저는 어제 잠도 잘 못 자고
네. 네네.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십 년 뒤에 제가 전문가까지는 아니겠지만 예전에 십 년 전에 이렇게 촬영을 했었었는데 어 이제 주식의 전망에 대해서 물어볼 정도로 제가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어, 그러실 것 같아요. 십 년 후에 제가 그러면 전화 연결 한번 할게요.
네. 아, 정말요? 이거 영상에 다 남는 거예요?
네네. 십 년 후까지 제가 여기 있을지 잘 몰라서 일단 뭐 뵙고 보는 거죠 뭐.
네, 앵커님도 유튜브 화이팅 하시고요.
어, 감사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